그는 키도 크고 말랐어요. 他又高又瘦。他又高又瘦。他又高又瘦。 내 딸은 똑똑하고 귀엽습니다. 我女儿又聪明又可爱。我女儿又聪明又可爱。我女儿又聪明又可爱。 이 옷은 예쁘고 저렴해요. 这件衣服又好看又便宜。这件衣服又好看又便宜。这件衣服又好看又便宜。 나는 못생기고 뚱뚱해요. 살을 빼야 해요. 我又丑又胖，要减肥。我又丑又胖，要减肥。我又丑又胖，要减肥。 오늘 구름은 크고 힙니다. 今天的云又大又白。今天的云又大又白。今天的云又大又白。 크고 빨간 사과. 又大又红的苹果。又大又红的苹果。又大又红的苹果。 네 얼굴은 마르고 까맣구나. 你的脸又瘦又黑。你的脸又瘦又黑。你的脸又瘦又黑。 오늘 날씨는 습하고 덥네요. 今天天气又潮又热。今天的天气又潮又热。今天的天气又潮又热。 잘못 먹어서 토하고 설사했어요. 吃坏了肚子，又吐又拉。吃坏了肚子，又吐又拉。吃坏了肚子，又吐又拉。 피부가 부드럽고 하얗네요. 皮肤又嫩又白。皮肤又嫩又白。皮肤又嫩又白。 많이 걸어서 피곤하고 배고파요. 走了很长时间的路，又累又饿。走了很长时间的路，又累又饿。走了很长时间的路，又累又饿。 이 쿠키는 바삭하고 달콤하네요. 这个曲奇又脆又甜。这个曲奇又脆又甜。这个曲奇又脆又甜。 시골의 공기는 깨끗하고 시원해요.
乡下的空气又清新又凉爽。乡下的空气又清新又凉爽。乡下的空气又清新又凉爽。
이곳의 여름은 덥고 건조해요.
这里的夏天又热又干。这里的夏天又热又干。这里的夏天又热又干。
우리 사장님은 따뜻하시고 유머러스하세요.
我老板又温柔又幽默。我老板又温柔又幽默。我老板又温柔又幽默。
엄마가 만든 아침은 맛있고 보기도 좋아요.
妈妈做的早餐又好吃又好看。妈妈做的早餐又好吃又好看。妈妈做的早餐又好吃又好看。
만들어주신 커피는 향도 좋고 달콤하네요.
你做的咖啡又香又甜。你做的咖啡又香又甜。你做的咖啡又香又甜。
이 식당 음식은 맛도 좋고 가성비도 좋아요.
这家饭馆的菜又好吃又实惠。这家饭馆的菜又好吃又实惠。这家饭馆的菜又好吃又实惠。
그의 눈은 크고 동그래요.
他的眼睛又大又圆。他的眼睛又大又圆。他的眼睛又大又圆。
그는 키도 크고 말랐어요.
他又高又瘦。他又高又瘦。他又高又瘦。
내 딸은 똑똑하고 귀엽습니다.
我女儿又聪明又可爱。我女儿又聪明又可爱。我女儿又聪明又可爱。
이 옷은 예쁘고 저렴해요.
这件衣服又好看又便宜。这件衣服又好看又便宜。这件衣服又好看又便宜。
나는 못생기고 뚱뚱해요. 살을 빼야 해요.
我又丑又胖，要减肥。我又丑又胖，要减肥。我又丑又胖，要减肥。
오늘 구름은 크고 힙니다.
今天的云又大又白。今天的云又大又白。今天的云又大又白。
크고 빨간 사과.
又大又红的苹果。又大又红的苹果。又大又红的苹果。
네 얼굴은 마르고 까맣구나.
你的脸又瘦又黑。你的脸又瘦又黑。你的脸又瘦又黑。
오늘 날씨는 습하고 덥네요.
今天天气又潮又热。今天的天气又潮又热。今天的天气又潮又热。
잘못 먹어서 토하고 설사했어요.
吃坏了肚子，又吐又拉。吃坏了肚子，又吐又拉。吃坏了肚子，又吐又拉。
피부가 부드럽고 하얗네요.
皮肤又嫩又白。皮肤又嫩又白。皮肤又嫩又白。
많이 걸어서 피곤하고 배고파요.
走了很长时间的路，又累又饿。走了很长时间的路，又累又饿。走了很长时间的路，又累又饿。
이 쿠키는 바삭하고 달콤하네요.
这个曲奇又脆又甜。这个曲奇又脆又甜。这个曲奇又脆又甜。
시골의 공기는 깨끗하고 시원해요.
乡下的空气又清新又凉爽。乡下的空气又清新又凉爽。乡下的空气又清新又凉爽。
이곳의 여름은 덥고 건조해요.
这里的夏天又热又干。这里的夏天又热又干。这里的夏天又热又干。
우리 사장님은 따뜻하시고 유머러스하세요.
我老板又温柔又幽默。我老板又温柔又幽默。我老板又温柔又幽默。
엄마가 만든 아침은 맛있고 보기도 좋아요.
妈妈做的早餐又好吃又好看。妈妈做的早餐又好吃又好看。妈妈做的早餐又好吃又好看。
만들어주신 커피는 향도 좋고 달콤하네요.
你做的咖啡又香又甜。你做的咖啡又香又甜。你做的咖啡又香又甜。
이 식당 음식은 맛도 좋고 가성비도 좋아요.
这家饭馆的菜又好吃又实惠。这家饭馆的菜又好吃又实惠。这家饭馆的菜又好吃又实惠。
그의 눈은 크고 동그래요.
他的眼睛又大又圆。他的眼睛又大又圆。他的眼睛又大又圆。
그는 키도 크고 말랐어요.
他又高又瘦。他又高又瘦。他又高又瘦。
내 딸은 똑똑하고 귀엽습니다.
我女儿又聪明又可爱。我女儿又聪明又可爱。我女儿又聪明又可爱。
이 옷은 예쁘고 저렴해요.
这件衣服又好看又便宜。这件衣服又好看又便宜。这件衣服又好看又便宜。
나는 못생기고 뚱뚱해요. 살을 빼야 해요.
我又丑又胖，要减肥。我又丑又胖，要减肥。我又丑又胖，要减肥。
오늘 구름은 크고 힙니다.
今天的云又大又白。今天的云又大又白。今天的云又大又白。
크고 빨간 사과.
又大又红的苹果。又大又红的苹果。又大又红的苹果。
네 얼굴은 마르고 까맣구나.
你的脸又瘦又黑。你的脸又瘦又黑。你的脸又瘦又黑。
오늘 날씨는 습하고 덥네요.
今天天气又潮又热。今天的天气又潮又热。今天的天气又潮又热。
잘못 먹어서 토하고 설사했어요.
吃坏了肚子，又吐又拉。吃坏了肚子，又吐又拉。吃坏了肚子，又吐又拉。
피부가 부드럽고 하얗네요.
皮肤又嫩又白。皮肤又嫩又白。皮肤又嫩又白。
많이 걸어서 피곤하고 배고파요.
走了很长时间的路，又累又饿。走了很长时间的路，又累又饿。走了很长时间的路，又累又饿。
이 쿠키는 바삭하고 달콤하네요.
这个曲奇又脆又甜。这个曲奇又脆又甜。这个曲奇又脆又甜。
시골의 공기는 깨끗하고 시원해요.
乡下的空气又清新又凉爽。乡下的空气又清新又凉爽。乡下的空气又清新又凉爽。
이곳의 여름은 덥고 건조해요.
这里的夏天又热又干。这里的夏天又热又干。这里的夏天又热又干。
우리 사장님은 따뜻하시고 유머러스하세요.
我老板又温柔又幽默。我老板又温柔又幽默。我老板又温柔又幽默。
엄마가 만든 아침은 맛있고 보기도 좋아요.
妈妈做的早餐又好吃又好看。妈妈做的早餐又好吃又好看。妈妈做的早餐又好吃又好看。
만들어주신 커피는 향도 좋고 달콤하네요.
你做的咖啡又香又甜。你做的咖啡又香又甜。你做的咖啡又香又甜。
이 식당 음식은 맛도 좋고 가성비도 좋아요.
这家饭馆的菜又好吃又实惠。这家饭馆的菜又好吃又实惠。这家饭馆的菜又好吃又实惠。
그의 눈은 크고 동그래요.
他的眼睛又大又圆。他的眼睛又大又圆。他的眼睛又大又圆。
그는 키도 크고 말랐어요.
他又高又瘦。他又高又瘦。他又高又瘦。
내 딸은 똑똑하고 귀엽습니다.
我女儿又聪明又可爱。我女儿又聪明又可爱。我女儿又聪明又可爱。
이 옷은 예쁘고 저렴해요.
这件衣服又好看又便宜。这件衣服又好看又便宜。这件衣服又好看又便宜。
나는 못생기고 뚱뚱해요. 살을 빼야 해요.
我又丑又胖，要减肥。我又丑又胖，要减肥。我又丑又胖，要减肥。
오늘 구름은 크고 힙니다.
今天的云又大又白。今天的云又大又白。今天的云又大又白。
크고 빨간 사과.
又大又红的苹果。又大又红的苹果。又大又红的苹果。
네 얼굴은 마르고 까맣구나.
你的脸又瘦又黑。你的脸又瘦又黑。你的脸又瘦又黑。
오늘 날씨는 습하고 덥네요.
今天天气又潮又热。今天的天气又潮又热。今天的天气又潮又热。
잘못 먹어서 토하고 설사했어요.
吃坏了肚子，又吐又拉。吃坏了肚子，又吐又拉。吃坏了肚子，又吐又拉。
피부가 부드럽고 하얗네요.
皮肤又嫩又白。皮肤又嫩又白。皮肤又嫩又白。
많이 걸어서 피곤하고 배고파요.
走了很长时间的路，又累又饿。走了很长时间的路，又累又饿。走了很长时间的路，又累又饿。
이 쿠키는 바삭하고 달콤하네요.
这个曲奇又脆又甜。这个曲奇又脆又甜。这个曲奇又脆又甜。
시골의 공기는 깨끗하고 시원해요.
乡下的空气又清新又凉爽。乡下的空气又清新又凉爽。乡下的空气又清新又凉爽。
이곳의 여름은 덥고 건조해요.
这里的夏天又热又干。这里的夏天又热又干。这里的夏天又热又干。
우리 사장님은 따뜻하시고 유머러스하세요.
我老板又温柔又幽默。我老板又温柔又幽默。我老板又温柔又幽默。
엄마가 만든 아침은 맛있고 보기도 좋아요.
妈妈做的早餐又好吃又好看。妈妈做的早餐又好吃又好看。妈妈做的早餐又好吃又好看。
만들어주신 커피는 향도 좋고 달콤하네요.
你做的咖啡又香又甜。你做的咖啡又香又甜。你做的咖啡又香又甜。
이 식당 음식은 맛도 좋고 가성비도 좋아요.
这家饭馆的菜又好吃又实惠。这家饭馆的菜又好吃又实惠。这家饭馆的菜又好吃又实惠。
그의 눈은 크고 동그래요.
他的眼睛又大又圆。他的眼睛又大又圆。他的眼睛又大又圆。
그는 키도 크고 말랐어요.
他又高又瘦。他又高又瘦。他又高又瘦。
내 딸은 똑똑하고 귀엽습니다.
我女儿又聪明又可爱。我女儿又聪明又可爱。我女儿又聪明又可爱。
이 옷은 예쁘고 저렴해요.
这件衣服又好看又便宜。这件衣服又好看又便宜。这件衣服又好看又便宜。
나는 못생기고 뚱뚱해요. 살을 빼야 해요.
我又丑又胖，要减肥。我又丑又胖，要减肥。我又丑又胖，要减肥。
오늘 구름은 크고 힙니다.
今天的云又大又白。今天的云又大又白。今天的云又大又白。
크고 빨간 사과.
又大又红的苹果。又大又红的苹果。又大又红的苹果。
네 얼굴은 마르고 까맣구나.
你的脸又瘦又黑。你的脸又瘦又黑。你的脸又瘦又黑。
오늘 날씨는 습하고 덥네요.
今天天气又潮又热。今天的天气又潮又热。今天的天气又潮又热。
잘못 먹어서 토하고 설사했어요.
吃坏了肚子，又吐又拉。吃坏了肚子，又吐又拉。吃坏了肚子，又吐又拉。
피부가 부드럽고 하얗네요.
皮肤又嫩又白。皮肤又嫩又白。皮肤又嫩又白。
많이 걸어서 피곤하고 배고파요.
走了很长时间的路，又累又饿。走了很长时间的路，又累又饿。走了很长时间的路，又累又饿。
이 쿠키는 바삭하고 달콤하네요.
这个曲奇又脆又甜。这个曲奇又脆又甜。这个曲奇又脆又甜。
시골의 공기는 깨끗하고 시원해요.
乡下的空气又清新又凉爽。
乡下的空气又清新又凉爽。乡下的空气又清新又凉爽。
이곳의 여름은 덥고 건조해요.
这里的夏天又热又干。这里的夏天又热又干。这里的夏天又热又干。
우리 사장님은 따뜻하시고 유머러스하세요.
我老板又温柔又幽默。我老板又温柔又幽默。我老板又温柔又幽默。
엄마가 만든 아침은 맛있고 보기도 좋아요.
妈妈做的早餐又好吃又好看。妈妈做的早餐又好吃又好看。妈妈做的早餐又好吃又好看。
만들어주신 커피는 향도 좋고 달콤하네요.
你做的咖啡又香又甜。你做的咖啡又香又甜。你做的咖啡又香又甜。
이 식당 음식은 맛도 좋고 가성비도 좋아요.
这家饭馆的菜又好吃又实惠。这家饭馆的菜又好吃又实惠。这家饭馆的菜又好吃又实惠。
그의 눈은 크고 동그래요.
他的眼睛又大又圆。他的眼睛又大又圆。他的眼睛又大又圆。